금순이 밥을 한 숟가락 뜨자 미란이 젓가락으로 밥그릇을 가리킨다.
금순아, 넌 뱃살 안 보이니? 그 흰 쌀밥이 다 지방으로 가는 거야. 미련하게 밥으로 배 채우지 말고 나처럼 단백질을 먹어. 늙어서 밥심 타령하는 게 제일 없어 보여. 자기 관리를 좀 해라. 응?
화려한 트레이닝복에 선글라스를 낀 미란. 한강공원에서 파워워킹 중이다.
후, 후. 역시 난 달라. 그 늙은이들이랑은 차원이.
갑자기 미란의 다리가 꼬이며 비틀거린다. 시야가 흐릿해지고 식은땀이 비오듯 쏟아진다.
어? 왜 이러지? 고기를 그렇게 먹었는데 왜 힘이? 어? 어?
나무를 짚으려다 그대로 풀썩 쓰러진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몰려든다.
어머! 여기 사람 쓰러졌어요. 일일구 불러요.
링거를 꽂고 수척하게 누워있는 미란. 화장기 없는 얼굴이 퀭하다. 그때 금순이 병실로 들어온다.
아이고, 자기 관리의 신께서 어쩌다 여기 누워 계셔? 의사 선생님이 뭐래?
케톤증. 뭐라더라? 탄수화물 부족에 나트륨 과다래. 영양실조라니 기가 막혀서.
금순 보온병을 열어 김이 모락모락 나는 흰 쌀죽을 꺼내 덜어준다.
단백질이고 나발이고 우리 나이엔 밥도 잘 먹어야 돼. 굶어서 뺀 살은 저승 갈 때나 가볍지. 사는 동안엔 골병만 든다.
미란 냄새에 홀린 듯 숟가락을 든다. 죽을 한 입 먹자마자 울컥 눈물이 핑 돈다.
맛있네. 달다.
그래, 그게 보약이다. 얼른 먹고 기운이나 차려. 밥심으로 태어내야지.
우리 몸의 뇌와 근육은 포도당을 주 에너지로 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을 위해 오늘도 맛있는 밥 한 끼 든든하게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